예, 이제 서가지고 한번 리셋을 하고 한번 연비주행도 해보고, 지금 고객님이 서가지고 엔진 소리 들으니까 어때요 지금? 전부, 전부 다.
어, 상당히 조용해졌습니다.
전부 다 상당히 조용해졌죠?
예.
그리고 또 타사 제품이 달려 있었는데 그건 뛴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예, 처음에는 좀 괜찮았는데 좀 타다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아서, 그쵸? 한번 리셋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예. 꾹 누르셔야 돼요. 예. 꾹, 예. 예, 제로입니다. 예. 한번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좀 서가지고 리셋을 한 다음에 뭐 연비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저쪽으로 가야죠.
저쪽으로 다. 예. 차 지나가걸랑 저쪽으로 다. 예. 음, 팔십 킬로미터 들어오니까 한번 팔십 킬로미터로도 한번 연비주행 한번 해보시고. 예. 스타트가 엄청 전하고 어떠십니까 지금 스타트 하신데 엄청 빠르죠?
예, 엄청 빠릅니다.
예. 팔십 킬로미터로만 이제 한번 가보십시오. 예. 연비가 얼마나 오는지 이제 지금 서가지고 리셋을 한 겁니다. 달리다가 리셋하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연비도 개판으로 나옵니다. 개판으로 다. <laughs> 그건 어떻게 뭐 평균 연비라고 볼 수도 없고 순간 연비라도 순간 연비라고 볼 수도 없어요. 달리다 해놓는 거는 그냥 서가지고 가야만 이제 연비 주행도 이제 뭐 좋은 도로냐 나쁜 도로냐, 그리고 시내길 같은 데서는 어떻게 연비가 어떻게 저기 될 수가 없어요. 시내 같은 데서는 뭐 밀리고 안 밀리고 그 차이를 어떻게 알겠어요.
아, 올라가네.
지금 평지하고 이제 내리막도 있고 살짝 오르막도 있고, 이거 자동차 전용기 도로, 도로이기 때문에 예. 이 차선 한번 이 차선 붙어서 어, 팔십 킬로미터도 아마 살살 한번 해보. 근데 짜증나서 팔십 킬로미터는 못 다니거든요. 그냥 아 이렇게 연비주행 했을 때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이제 뭐 오비디나 이제 트림 연비나 이거는 저 맹신은 하지 마십시오. 총 내가 기름 넣은 양에서 총 키로수에서 기름 넣은 양을 나누면 평균 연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가장 정확하거든요. 그리고 연비가 가장 잘 나올 때가 저기 봄하고 가을이 연비가 가장 잘 나옵니다. 온도 저기 때문에. 이제 겨울하고 여름에도 연비가 잘 안 나와요. 에어컨 켜고 뭐 저 흡기 온도도 높아지면 원래 인터쿨러에서 이십오 도씨일 때가 가장 연비가 좋아요. 폭발력도 좋고 연비도 좋고. 지금 뭐 잠깐 저기 했는데도 뭐 십팔 점 삼이 찍히는데 이건 너무 맹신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렇게 연비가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뭐 트림 연비는 확실치는 않아요. 총 기름 넣은 총 키로수에서 기름 넣은 양을 딱 나누면 딱 맞습니다. 그게. 예.
아, 지금 저 블루투스라서, 예. 지금 연비가 나오다가 또 전화가 돼서, 예. 예, 지금 십구 점 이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연비 주행 잘 하면 연비는 얼마든지 내가 보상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웬만해서 연비 주행만 어떻게 해요? 그쵸? 내가 웬만큼 달리고 달려줄 땐 쭉쭉 빠져줘야 되고, 차가 잘 악셀에다 반응이 잘 나가고 잘 쓰는 차가, 잘 쓰는 차가 좋은 차예요. 내가 위급상황에서 악셀을 밟았을 때 즉각 반응해주면서 그, 그, 저기, 그곳을 탈출하면 모면을 하면 사고가 안 나는 거예요. 만약에 악셀 반응이 늦어가지고 진짜 반템포라도 늦으면 그 영 점 몇 초 차이에도 사고가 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악셀 반응 어떻습니까? 아까하고 저기 했을 때.
어, 편하고 빠르고
빠르고, 예, 예. 지금 연비주행해서 지금 이 연비 보셨습니까?
못 봤죠.
십구 점 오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잘 하면 제가 이 차로도 한 이십육 킬로미터까지 찍어봤어요. 연비주행 해가지고. 달리다가 리셋한 게 아니라 서가지고 리셋 저기 해가지고 다시 해가지고. 근데 웬만큼 지금 뭐 팔 단, 쏘렌토 팔 단은 그냥 아무것도 안 달고도 연비주행하면요 십구 킬로미터가 나와요. 근데 아까 오실 때 얼마 찍고 오셨죠? 십삼 점 이인가? 예, 그 정도 찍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십구 킬로미터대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 뭐 팔십 킬로미터 연비주행을 하니까, 예, 떨어지지도 않고. 근데 깝깝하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다녀요? 잘 나가는 차 갖고. 일단은 나오죠?
예.
예, 좀 연비가 나오잖아요. 십구 점 팔 넘어가고 있습니다, 또. 예. 근데 연비주행만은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내가 잘 나가고 잘 쓰면 좋은 차예요. 예, 요 카메라 있고 그러니까. 일단은 전보다는 바뀐 점이 뭐예요? 이 차에 대해서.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잘 나가고요.
예, 예.
안전운행하십시오.
예, 출발도 빠르고, 예, 일단 엔진 소리 조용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엔진 소리 조용하고.
예.
지금 또 이십 킬로미터거든요. <laughs> 이십 점 사. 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거북이처럼 달릴 수가 없어요. <laughs> 이런 도로에서 좀 밟아줄 때 밟아주고, 자동차는, 차는 흐름에 맞게 다니면 돼요. 흐름에 맞게. 그러면 사고 안 나요. 교통 흐름에 맞게. 한, 진짜 고속도로에서도 웬만큼 밟아줄 땐 좀 밟아줘야 되고, 저기 해야 되는데, 그 규정속도만 지키려고 저기 하고 막, 아, 그건 짜증나거든요. 국도도 그렇고, 웬만큼 저기 할 때는 팔십 킬로미터라도 십 킬로미터까지는 괜찮거든요. 팔십구 킬로미터부터 지키니까 그 정도 속도까지는 달려줄 땐 달려줘야 돼요. 일 차선 피해주고. 진짜 추월 나가서.
잠깐만 좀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아, 좀 달릴랬더니 차들이 좀 많네. 근데 지금 속도를 아, 또 보여주면 또 이거 또 신고할 개비. <laughs> 말씀을 한번 해주실래요? 말씀으로는? 예.
속도요?
예, 예.
지금 백 놓고 하고 있습니다.
예. 백 넣는데 지금 얼마 나와요? 연비가?
십팔.
십팔 나와요? 예. 누구는 뭐 계기판을 안 찍네, 뭐네, 뭐. 어? 신고할 개비. <laughs> 예, 일, 한번 밟아보세요. 예, 일직선 도로예요. 백오십까지 한번 밟아보세요. 차 어떻게 나와요? 지그시 더 밟아보세요. 예. 예. 어떻게 겁나서 못 밟겠어요?
발, 아니, 밟을 수가 없네.
<laughs> 밟을 수가 없죠.
차 때문에.
차 때문에요. 예. 자, 백사십까지 났는데, 예. 지금 백사십까지 났는데 얼마나 나와요, 지금?
십육. 예.
십육, 예, 십육 점 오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차선 타십시오. 예, 이 차선으로 가. 오늘 차가 많아가지고, 차가 많아가지고 어떻게 달릴 수가 없네. 예. 좀 구십 킬로미터까지만, 예. 지금 구십인데도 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단속 지점입니다.
십칠 점 삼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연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까?
예, 일단 만족합니다.
예. 예, 만족해요?
예.
예. 저 먼 데서 올라오신 보람이 있습니까?
예, 예.
예. 몇 시간 걸렸어요? 저 왜 밑에서 내려 올라오시는데?
여, 여섯 시간 걸렸어요.
열여섯 시간?
여섯 시간, 예.
예. 오늘 또 겸사겸사 올라오신 거 아니에요? 그쵸? 예. 뭐 가족분들 여기서 뭐 어디 괴산에서요? 예, 괴산 저기 했다가 약속하시고 겸사겸사 해가지고 올라오셨는데, 예. 지금 뭐 연비가 십칠 점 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연비주행 하면 제가 도 거짓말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이 차 갖고도 제가 연비주행을 한번 해보니까 이십육까지 나온다. 진짜 찬찬히. 근데 그렇게 하면 다시 달릴 수는 없는데 웬만큼 연비 나오는 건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예.
예. 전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시고, 저하고 이 년이 됐으니까 이제 첨가제도 그래핀 성분의 엔진오일 첨가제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 한번 넣어보시면 엔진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복원을 시켜줍니다. 그게. 그리고 그 그래핀이, 예, 위에서 그래핀이 이 밀봉작용을 해주, 해주기 때문에 블로바이 가스도 덜 나오고 엔진 출력이나 연비나 뭐 모든 게 다 좋아집니다. 한번 넣어봐야 합니다. 그거는. 예. 요 차가 엔진오일 갈 때가 됐으니까 이제 가르신 다음에 한번 넣어보세요. 어차피 갖고 가신다 그랬으니까, 그쵸?
예.
예, 예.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십시오.
네.
쏘렌토 R이었습니다.